And put all the feelings away. You feel like suicide is the only way you can escape. You're gonna see better days. I promise it's gonna be okay.
네, 반갑습니다. 런던투자괴물입니다. 오늘 시장이 오랜만에 상승을 해주면서 여러 종목들이, 특히 코스닥 종목들이 큰 상승을 이끌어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일본, 중국을 중심으로 아시아 증시 반등하면서 국내 증시도 이제 코스닥 중심으로 강한 반등이 이루어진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코스닥 지수가 급락이 계속해서 나왔기 때문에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대부분 업종이 이제 고르게 상승을 하면서 오랜만에 거의 한 1200 종목 가량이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일단 그 종목 중에서도 최근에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가 오늘 좀 많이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를 하면서 조금 이 게임 플랫폼 쪽에 강한 상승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또 이 메타버스 신사업 선도 전략 논의 같은 경우가 또 나오면서 이 메타버스가 다시 한번 힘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단 그 중에서 제가 영상에서 이 메타버스 관련주들 한 세네 가지, 거의 한 5종목까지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드렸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스트소프트는 이제 저와 멤버십 회원분들도 수익을 챙겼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 이스트소프트가 오늘 거의 한 14%가량 상승을 나타나면서 거의 이 박스권 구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 16,000원에서 18,000원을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구간을 내일도 돌파해준다면 20,000원 신고가까지 경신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다만 이 구간에선 접근하기가 조금 애매할 수 있기 때문에 내일 한번 눌린다면은 단기적으로 접근해 보실 분들은 접근해 볼 만하나 조금 리스크가 있는 자리에 있는 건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맥스트. 맥스트는 이제 AR 기술을 기반으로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및 이제 솔루션 제공 기업으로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로 엮여 있는데, 최근에 이제 제가 영상을 찍고 나서 상승을 했다가 다시 한번 이제 하락 추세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지수가 계속적으로 내려가고 메타버스 관련주들도 많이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하락을 지금 하고 있었지만, 다시 한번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관심을 받으면서 상승을 하려는 모습. 일단 오늘도 꽉 찬 양봉으로 끝났기 때문에 내일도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때 이 5만원 선을 일단 지지해 주었고, 이 55,000원에서도 다시 한번 상승이 일어났기 때문에 한 6만원, 이 선에서 저항을 받지 않는다면은 65,000원까지는 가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구간에서 저항선을 맞고 약간 이쪽에서 한 6만원에서 한 55,000원에서 6만원 이 구간에서 조금 지지부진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내려올 때마다 한번 모아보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계속적으로 관심 가지면서 한 5만원에서 또 한 45,000원 이 구간까지 내려온다면은 이 맥스트 같은 관련 종목들도 계속적으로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자이언트스텝, 자이언트스텝 같은 경우도 이제 AFX 기반으로 뭐 real-time 콘텐츠 사업을 영위하면서 공모가 대비 뭐 ten bagger, 거의 ten bagger 까지 오른 상태인데, 이 자이언트스텝 같은 경우도 시세가 뭐 앞에 이야기 드렸던 것보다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 종목은 뭐 지금보다는 차라리 좀 더 내려왔을 때 한 4만원, 한 4만원에서 한 45,000원 이 구간, 이 박스권 구간을 나중에 만들어 준다면은 이 구간부터 매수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 지금 구간에서는 굳이 접근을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접근하더라도 그렇게 먹을 게 많아 보이지도 않고 좀 더 내려온다면은 한 45,000원에서 한 40,000원 이 구간에서 1차적으로 잡고 2차적으로는 한 35,000원 구간까지 내려온다면은 이때 2차 매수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로 인해서 또 규제 관련해서 또 도마 위에 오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일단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 이제 제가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또 블리자드도 조금 보고 있었지만 최근에는 조금 흐름이 좋지 않기 때문에 블리자드를 매수를 하진 않았지만, 이러한 게임주들, 뭐 국내에서는 뭐 카카오 게임즈도 있고, 국내에서는 이제 뭐 카카오 게임즈라든지 뭐 펄어비스 이런 종목들 계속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게임주들이 조금 계속적으로 또 상승을 이뤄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NFT 관련주들, 제가 이제 멤버십 회원분들과 계속적으로 이 NFT 투자를 하면서 최근에도 뭐 600만원 이상 뭐 당첨되신 분들은 뭐 또 1000만원 이상 이런 수익을 봤었는데, 계속적으로 이런 NFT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NFT 관련된 이제 뭐 코인 관련 프로젝트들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같이 투자를 하고 있기도 하고 신청을 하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관심 가지면서 이 NFT는 이제 시작이다 라고 보는 만큼 계속적으로 수익 키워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런던 투자괴물이었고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Summer air, summer air. Okay.